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웬 방부목이냐고요? <laughs> 오늘은요 날씨가 좀 꾸물꾸물해요. 요럴 때 여러분 감기 조심, 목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목감기 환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 걱정입니다. 아프지 마시고요. 우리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자고요. 오늘은요 이렇게 스마일 다육에서 킵장, 네, 광고입니다. <laughs> 어, 이 방부목 사이즈는요 가로가 삼백육십짜리예요. 삼백육십짜리가 여덟 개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게 가로는 삼백육십, 세로는 백 센티미터가 안 되는 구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요 여기를 이렇게 또 하나를 만들었지요. 여기를 음, 방부목으로 올려가지고요 화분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 주실 수도 있고요. 이 바닥은요 제가 이거 하나는 깔아놨거든요. <laughs> 이렇게 안 깔아도 되고 깔아놓는 것도 더 깨끗하고 예뻐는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다이가요 월 임대료 사만 원입니다. 제가 가격을 좀 내렸거든요. 사만 원에 여러분 어, 이제 다가오는 겨울 걱정하지 마시고 나오세요. 지금은 킵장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집에서 키우시다가 힘드니까 나오시는 거예요. 이곳에서는 걱정할 게 없죠. 뭐 와서 돌봐주시는 건 똑같아요. 집에서 돌봐주시나 여기 나와서 돌봐주시나 환경이 더 좋고요. 시설이 좋으니까 여러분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어, 여름에는요 이렇게 선풍기가 돌아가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음, 송풍기라고 해서 이렇게 공기를 이렇게 순환시켜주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마다 이렇게 선풍기가 하나씩 다 달려 있고요. 지금, 지금 킵장에 선풍기는 없다고 하는데 저희는 달아놨거든요. 사람도 시원하고 우리 다육이도 시원하라고 선풍기를 한 대씩 다 달아 놓았습니다. 측창은 삼 중입니다. 칠, 팔월 되게 뜨거울 때는요 난방 커튼을 이렇게 난방 커튼을 쳐줍니다. 햇볕은 들어오지 않아서 우리 다육이들이 약간 웃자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화상 입는 애들은 없고요. 그리고 측창도 이렇게 난방 커튼이 있어서 겨울에는요 저거를 조금 일찍 내려서 좀 따뜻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온도도 일정하게 해주어서 우리 다육이들 냉해 입지 않도록 그렇게 해놓았으니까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혹시 옥상에서 키우시다가 너무 난방비가 너무 많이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킵장으로 나오세요. 임대료가 저렴하니까 여러분 부담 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다육생활을 행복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월 임대료 사만 원에 기름 걱정, 가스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뭐 눈이 오고 뭐 온도가 많이 떨어지면 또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 다육이들 괜찮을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킵장으로 나오세요. 이곳은요, 금산에 있지만 옥천, 대전, 금산 분들이 다 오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어, 대전에서도 옥천에서도 금산에서도 딱 중간에 있거든요. 이곳은요, 하늘물빛 정원 가는 길목에 있으니까 정원 구경도 하시고 빵도 드시면서 즐거운 킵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킵장으로 나오세요. 네, 여러분께서는 스마일의 킵장을 보셨습니다. 임대료가 저렴하잖아요. 사만 원이면 정말 저렴하니까 오셔서 좋은 시설에서 우리 다육이들 덜 힘들게 네, 해보자고요. 덜 고생시키고 예쁘게 키워보자고요. 킵장에 갖다 놓고도 자주 돌보셔야 돼요. 그냥 시간 나는 대로 오셔서 아이들 물도 주고 약도 주고 또 분갈이도 하시면서 그렇게 이쁘게 키워보자고요. 키우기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키우셔야 돼요. <laughs> 아우, 흙먼지. 이거는 이제 멀로 군생입니다. 멀로 군생이 예쁘죠? <laughs> 먼지야. 음, 하엽도 많이 졌고요. 다행히 병은 없습니다. 아유, 이뻐라.
Would you even be with me if it's so out of your way? Would you spend your time with me, building a life?
어울리는 화분에 심어줄게요. 슈퍼클론을 심을 때는 딱 맞는 화분에 심어야 된다고 해놓고 약간 큰 화분을 또 제가 선정을 했거든요. <laughs> 얘는 키우고 싶어가지고 큰일 났어요. 자꾸 거짓말쟁이가 돼가고 있어요. 네, 이것도 예쁘고요. 음, 이것도 예뻐요. 이 화분도 예쁘고요. 이거는 정말 제가 오래전에 쓰던 화분이에요. 그때 어떤 유튜버님이 어, 광고하는 그거 보고 얼른 냉큼 샀거든요. 저렴해가지고. 그래서 요거 이제 요거 시리즈별로 많이 사놨는데 지금 가지고 있어요. 다는 안 가지고 있지만 몇 개 가지고 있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은 안 나오죠. 이런 화분 자체가 이런 디자인이 안 나오죠. 정말 예전 화분인데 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괜찮은데 저는요, 요 화분에 심어 주겠습니다. <laughs> 이 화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아이고, 놓고.
네, 배수도리를 해주고요. 마사로 고리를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행복토, 행복토에다가 네, 예쁘게 심어줄게요. 와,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음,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예뻐요. <laughs> 정말 이쁘잖아요. 그죠? <laughs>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멀로같이 이제 이렇게 하얀 분을 갖고 있는 애들은요, 조금 어두운 색감의 화분이 잘 어울려요. 얘는, 얘네가 뽀얗잖아요, 분이. 그러니까 어두운 색감의 화분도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해서 흙을 덮어주고 빼겠습니다. 저는 이 브이철사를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여러분도 하나 만들어 쓰세요. 이거는 좀 약해요. 조금 약한 아이로 한 거고, 조금 두꺼운 좀 짱짱한 아이로 만들어도 돼요. 짱짱한 철사로 만들어도 되거든요. 만들어서 편하게 써보세요. 그래서 아, 예뻐. 왜 이렇게 예쁜 거지? <laughs> 아, 와, 얘는 금방 이제 화분에 찰 것 같아요. 이게 요 자구들도 이제 클 거고, 안에 이제 여기 나오는 자구들도 이제 커지고 하면 요 화분이 그렇게 크다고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 얘는 제가 조리로 물을 주겠습니다. 분을 안 깎여야 되니까. <laughs> 요런 아이들 베란다보다 킵장에서 키워보세요. 얘들 진짜 이뻐지거든요. 뭐 어쩌다 보니 소림마사네요. 아, <laughs> 저는 복토를 소림마사로 안 쓰는데 어쩌다 보니 소림마사예요. 이럴 수도 있죠. <laughs> 소림마사는 물 줄 때 자꾸 흘러요. 밖으로 흘러서 제가 잘 안 쓰거든요. 소립을. 갖고 오고 보니까 소립이네. 여기, 여기 사이도 이렇게 저는 이 공간 있잖아요. 여기도 저는 복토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목대가 나와 있으면 저는 그게 좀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줘요. 안에도. 음, 이렇게 조그만 수저도 있어요. 귀엽죠?
음. 한 번 더 복토해주면 되니까 오늘은 일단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와, 와, 너무 예뻐요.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요 아이 물 주러 가요. 이렇게 물을 주겠습니다. 조심스러워. <laughs> 이렇게 흠뻑 줘도 좋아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흠뻑 주는 게 좋지요. 여러분께서는 스프레이로 이용하세요. 네, 스프레이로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 뿌리가 더 잘 이렇게 활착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뭘로? 음, 전 집사님들이, 우리 다육 집사님들이 모두 모두 사랑해주는 멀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흘러나올 정도로 물을 많이 주세요. 네, 됐습니다. 네, 화분도 잘 어울리고요. 뽀얗게 화장을 하고 있어서 더 예쁘죠. 제가 분갈이 하면서 만져가지고 조금 깎이긴 했는데 그래도 예쁘죠. 이렇게 이쁜 아이, 이렇게 그 네, 이런 식으로 이쪽 다이는요, 작은 화분으로 이렇게 해놓았거든요. 이렇게 많이 올라가요. 작은 화분들은. 네, 한 다이에 이렇게 많은, 네, 다육이가 올라간답니다. 이거는 작은 화분이죠. 네, 작은 화분이니까 <laughs> 이렇게 많은 거고요. 네, 이렇게 이쁜 멀로와 함께 여러분 행복한 날 되시고요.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요. 항상 행복하시길요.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